아니.
안녕하세요. 오늘은 디지몬 빵을 먹을 거예요. 어, 이게 말이 되냐고, 디지몬 빵이. 음, 엄마가 찾았어요. 어요.
보여줘야지. 안 보여, 안 보여.
자,
이거 보여줘야지. 스티커가 없네?
스티커 여기 위, 밑에 있어.
나쁘니까.
아, 아 이거 이건 나중에 공개할게요. 빵 다 먹고.
아, 나 한 입만. 한 입만.
응?
우와. 자, 안에.
초코 크림.
초코크림 아니에요. 이거 잼, 이거 뭐, 꿀인가?
꿀?
음, 꿀입니다. 음. 맛이 없네요.
맛있네.
역시 디지몬빵은. 다 먹고 만나요. 음, 음, 하지마.